네, 목이 좀 많이 쉬어 있는 상태여서 듣는 여러분들이 좀 양해하세요. <coughs> Unexpectedly, 예상하지 못하게, 뜻밖의, 그냥 간단하게 우리 놀랍게도 합시다. 놀랍게도 everyone in the crowd leapt. 이거 leapt는요, leap, 깡충 뛰어오르다, 자리에서 뭐 펄쩍 뛰어오르다, 요 단어의 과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암기할 때는요, leap to one's feet. 그래서 leap to one's feet. 요 덩어리 전체를 암기하는 거야. 뜻이 뭐다? 자리에서 깜짝 놀라 깡충 뛰어오르다, 뻘떡 일어서다 뜻입니다. 자, 관중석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라 일어났다. 겠죠? 근데 어떤 상태예요? With their hands in the air. 그래서 with 보이니까 무엇 무엇과 함께 막 이렇게 해석하는 친구들 없지? 하늘에 손을 뻗친 채로 깜짝 놀라 일어섰다. 이렇게 해석하면 예쁘잖아요. 그죠? 다음. They were bursting with excited shouts and unending cheers for Ethan. 자, 여기 이런 건 좀 조심합시다. They were bursting. 요거 burst. 원래 burst 하면 뭐 탁 터지다, 파열되다 이런 뜻이에요. 터지다, 파열되다, 파열하다. 거기에서 여러분들 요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Burst into A. A를 향해서 뭐 갑자기 뛰어 들어간다 또는 뭐 뛰어나갔다, 불쑥 뛰어 들어가다 이런 의미의 burst into A 같이 암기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they가 말한 건 사람들이겠죠. 이 사람들이 were bursting with excited shouts. 요거 아주 흥분된 함성과 함께 우와 하고 함성을 질렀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이거 굳이 뭐 파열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친구들 있으면 안 돼요. 힘들어져요. 그러지 마세요. 자, 그런데 병렬로 돼 있는 이 부분 여러분들 특히 좀 조심하세요. 여기에서는 한껏 신이 난, 뭐 들뜬 또는 뭐 고조된 고조된 함성, 뒤에 함성이라는 것을 과거 분사 형태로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현재 분사 형태로 응원이라는 것을 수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조심해야 되는 건 뭐예요? 여기가 과거 분사로 되어 있으니 여기도 unended 이렇게 착각하기가 쉽겠죠. 요거 조심해 달라는 거예요. 현재 분사 형태로 되어져 있고 여기는 과거 분사 형태로 되어져 있다는 거. 그래서 에단을 향한 끊임없는 응원과 엄청나게 고조되어진 함성으로 어떻게 했다는 거야? 뭐 함성을 질렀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In this moment, 이때 all of Ethan's hard work and dedication was being rewarded, was being rewarded. 이렇게 과거 진행형인데 더하기 수동태 요거까지 봐두셔야 되죠. 자, reward의 원래 단어 뜻은 무엇 무엇 뭐 보상한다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에단의 힘든 노력과 그리고 헌신이 어떤 것에 대한 끊임없는 어떤 노력, 헌신. 여기서 우리 끊임없는 노력 이렇게 말했으니까 여기서는 모든 마음을 다 헌정한 헌신 이렇게 얘기합시다. 그래서 에단의 이 노력과 헌신이 어떻게 되어지는 중이었대요. 이렇게 되는 거였대요. Was being rewarded. 대가를 받고 있는, 그 보수를 받고 있는 중이었답니다. 무엇으로? 네, 아주 큰 영광으로, 영광과 함께 영광으로 그 대가를 받고 있더랍니다. Ethan's touchdown didn't win the game. 여기까지만 먼저. 에단의 터치다운이 게임을 승리하게 한 건 아니었지만 it will be worth 동명사. 자, be worth. 그 다음에 동명사. 동명사 할 가치 있는 암기하셔야 되죠. 추가적으로 이렇게 동명사 관용 표현 보일 때 여러분들 분명히 귀찮겠지만 몇몇 가지 여러분들 좀 암기하셔야 되는 것들 암기 좀 하세요. 그거 암기하는 거 귀찮아도 이렇게 좀 적어가면서 on ing 하면 이때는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on ing 하면 뭐뭐 하자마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또 뭐 있습니까? Keep 동명사 이런 거 있죠? Keep 동명사. 동명사를 계속 유지한다, 지켜나간다, 계속해서 동명사한다. 자, 그러면 keep이 보이니까 또 옆으로 잠깐만 갑시다. Keep A from 동명사. 요거나 protect A from 동명사 또는 prevent A from 동명사 또는 stop A from 동명사. 여러분들 적고 있는 거죠. 얘들은 공통점이 살짝 있어요. A가 B를 하지 못하게 유지를 한다. A가 B를 못하게끔 보호한다. A가 B를 못하게끔 예방한다. A가 B를 못하게끔 막아선다. 그러면 요런 놈들은 공통적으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반드시 좀 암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외에 동명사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 이런 거 떠올리셔야 되네요. Look forward to 동명사. 여기 있는 요 to가 to 부정사의 to가 아니었어요. 그렇죠? 전치사의 to였습니다. 이런 비슷한 성격 가지고 있는 것 또 하나 있었잖아요. 어떤 거였어요? 여기에 요건 좀 지울게요. 지우고 요게 비슷한 성격이었어요. Be used to 다음에 동명사 이렇게 있는 거. 이것은 무엇과 똑같냐? Be accustomed to 동명사와 의미가 도찐 개찐이었습니다. 뜻이 뭐였어요? 동명사 하는데 익숙하다 요 뜻이었어요. 그러면 요거 공부할 때는 우리 학생들도 반드시 요 놈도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Be used 다음에 to 동사 원형도 있었다는 거지. 요거는 뭐냐? be 플러스 pp 그 다음에 to 부정사. 요거는 수동태예요. 수동태, 그지? 수동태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뭐냐 이거 동사 원형. 동사 원형 하는 것에 사용되어진다, 쓰여진다 하는 수동태 뜻이었고요. 그 다음 또 요런 놈도 있었잖아요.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 하는 거. 이 used to 자체를 조동사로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돼요. 그래서 조동사 다음에 당연히 동사 원형 쓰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냐? 과거에 뭐뭐 하곤 했는데 과거 습관, 우리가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뭐 습관이 뭐 코 파는 습관이다 이런 식의 습관이 아니잖아. 과거에 뭐뭐 했는데 핵심은 뭐야? 지금은 그렇지 않아. 요거. 여러분들 뭔 말인가 이해하세요? 여기다 예문 하나 적어 드릴게요. They're used to be a big tree 이렇게 얘기합시다. 자, 이 문장 있으면 요때 요거 뭐라고? 이거 조동사라고. 조동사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거 동사 원형 나와야지. 여기 is 이런 거 쓰면 안 되는 거잖아. 맞지? 조동사 그리고 used to be a big tree. 그러니까 뭔 소리야? 어? 저기에 큰 나무가 있었는데 점점점점 있었는데가 나타내는 건 뭔 말이니? 지금도 그렇다는 거야. 지금은 아니다라는 거야. 지금 아니다라는 거 요거 핵심이었어요. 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여기까지 여러분들 머릿속에 다 정리되어 있는 내용이어야지 참 좋아요. Look forward to 할 때 요 to는 뭐다? 전치사다. 그래서 to부정사 같은 거 이런 거 동사 원형 오면 안 되는 거야. 명사나 동명사 나와야 되는데 요거랑 성격 비슷한 거 뭐라고? 요 놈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완전히 있어야 된다니까. Be used to 그 다음에 동명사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뜻이 뭐였다? Be accustomed to 동명사하고 뜻이 도찐 개찐이다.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요거랑 모양이 비슷하게 생긴 be used 다음에 to 쓰고 동사 원형 있는 이건 뭐다? 동사 원형 하는데 사용된다라는 수동태였다. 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꼭 좀 머릿속에 정리해 주세요. 나만 떠들고 있으면 슬퍼요. 여러분들한테 질문했을 때 대답 못하면 사탕 안 줄 거예요. 사탕 없음. 네, <clears throat> 계속 갑시다. Ethan's touchdown didn't win the game. 이거 했네요. But it will be worth remembering. 그래서 기억하기에 충분한 값어치가 있는 것이었어요. By now, 이쯤 돼서는 you're probably wondering why. 여기에서 you are 비동사 쓰고 요거 현재 분사. 아마도 여러분들은 왜인지 궁금할 거예요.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왜 그런가 봤더니 에탄이라는 친구가 지금 어떤 친구야? Is only 5 feet tall. 5 feet. 우리나라는 센티미터 이걸로 그 키를 저기를 하다 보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개념이 조금 어려울 건데 대강 한 150cm를 넘는다. 152점 뭐 얼마 얼마 되겠네. 한 요 정도 키예요. 작은 편이죠. 남자치고. 지금 고등학교 4학년이란 말이에요. 졸업학년이에요. Seniors. 그죠? 그럼 키가 상당히 이제 작은 겁니다. 그죠? And his legs unnaturally bend away from each other. 어떤 형태예요? 예, 제가 대충만 그림을 이제 살짝 그려보자면 이렇게 이제 신발 있고 다리와 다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예, 바깥으로 이렇게 휘어져 있는 형태예요.
그래, 이 친구가 그러면 성장 과정 중에 얼마나 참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겠니? 여러분들 대충 뭐 상상되시죠? 그쵸? 자, 어쨌든 계속 읽어봅시다. It is difficult for him to walk, run, or move around. 네, 첫 번째 하는 거 힘들었겠고, run, 뛰는 것도 힘들었겠고, 또는 걷는 것도 힘들었겠죠. 그래요. 여기 구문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실 거 한 가지 있죠? 뭐예요? 가주어 it 보입니다. 해석할 필요조차 없어요. 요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걷는 것, 뛰는 것 또는 움직이는 것. 해석은 이렇게 돼야 될 거고, 이 행동은 누가 하니? 바로 앞에 있는 의미상 주어 이렇게 말하죠. 다시 정리합시다. 가주어, 다음 진짜 주어, 이것은 의미상 주어 이렇게 말하죠. 의미상 주어의 저기는 뭐니? 개념은 뭐냐? 의미상 주어 하면 개념은 이거예요. 뒤에 따라 나오는 to부정사 행동을 실제로 할 주인이다. 이런 개념이에요. 됐나요? 이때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 어떤 거 조심해야 되냐? 전치사 for 쓰는 거 요거 떠올려 주셔야 됩니다. 뭐 때문에 떠올렸냐? 또 요것과 관계가 있죠. 이 자리에 사람의 성격, 인성을 나타내는 형용사, 예를 들어서 wise 또는 뭐 gentle 아니면 mild, 뭐 사람의 성격이 mild 이러면 뭐 온화한, 온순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또는 뭐 smart 아니면 뭐 kind도 굉장히 많이 쓰이죠. 또는 sweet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써요. Oh, it's so sweet of you 뭐 이러면서 많이 씁니다. 자, 금방 쌤이 한번 얘기를 했는데 It's so sweet of you. It's so sweet of you. 어우, 너무 자상하시다 뭐 이런 이제 표현인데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지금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사람의 인성이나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쓰이면 전치사는 for 쓰지 않습니다. 전치사는 of를 써요. 요거 중학교 때 했던 거 요런 식의 사람 인성, 성격 나타내는 형용사들 쓰면 전치사 of. 중학교 때 했던 거 떠올리자, 떠올리자, 떠올리자. 자, 다음 because of his condition. 여기 condition, condition의 뜻이 뭐 조건이란 뜻 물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여건 아니면 상황 이런 뜻으로 해석하는 게 더 예쁘겠죠? 네, because of his condition. 여기에서 because of는 뭐다? 전치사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다가 because 대신 쓸 수 있니 없니? 대신 쓰면 나한테 사탕 못 받아가요. 안 돼요. Because는 접속사잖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전치사. Because of his condition, 그의 상황 때문에 he decided to leave his crowded high school in the big city. 어떻게 됐다는 거야? 대도시에 있는 아이들이 북적북적 거리는, 이거 crowded 하면 인구가 붐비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북적거리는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 이 자리는 crowding, 이렇게 현재 분사로 쓰면 반칙입니다. 안 돼요. 기억해 주세요. 자, 그래서 대도시에 있는 학생들이 많은 고등학교를 떠나기로 결심을 했대요. 자, 여기서 그냥 넘어가기 아쉬우니까 이것도 한 번 더 짚고 넘어갑시다. Decide. Decide라는 동사는 동명사가 뒤에 따라 나오면 욕을 한 바가지로 먹어요. 배부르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고프고 점수가 아쉽지 않을 때, 그럴 때 이제 동명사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나는 점수가 조금 더 필요합니다. 그런 친구들은 반드시 to부정사 선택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 중학교 때 이런 거 했던 거 기억날 텐데, decide 하면 앞으로 뭐뭐 할 것을 결정한다 의미예요. 앞으로 뭐뭐 할 것을 결심한다 의미예요. 그러니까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성격이니까 얼마나 잘 맞아떨어지니? 맞죠? 저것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또라이가 만든 컴퓨터 포장 해주세요 하고 반드시 좀 암기하세요 했었어요. 그쵸? 요 M이 뜻하는 건 뭐였어요? manage 였습니다. manage. A가 뜻하는 건 뭐예요? agree 뜻이에요. D가 뜻하는 거 우리가 지금 본 decide죠. E가 뜻하는 거는 뭐 expect 같은 건데, 여기까지만 지금 적어놓고 봐도 decide나 agree나 뭐 expect만 봐도 앞으로 뭐뭐 할 것을 예상한다, 기대한다 의미죠. 앞으로 뭐뭐 하려고 결심한다, 결정한다. 앞으로 뭐뭐 할 것을 동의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쵸? 그 다음 뭐 pretend, choose, want, 뭐 refuse 이렇게 쭉 있는데, 요거 궁금한 친구들 어떻게 하면 되니? 나 최초로 이런 거 한번 해보자. 자, 댓글 다세요. 댓글. <laughs> 나도 이제 좀 이런 거 한번 해볼래. <laughs> 댓글로 쌤 수업하다가 말고 또라이 뭐 만든 컴퓨터 포장해주세요. 뭐예요? 이거 질문 남겨주면 내가 이거 뭐 한 번만 딱 대답하면 다른 친구 다 보게 되겠네. 아이, 한 번만 도와줘라. 에이. 네.
그래요. 하여튼 그래서 decided to 다음에 동사 원형 돼 있는 것, 여기에는 동명사 절대로 될 수 없다. to 부정사 필요하다. 계속 갑니다. He moved to our school in the middle of his first year in high school. 어떻게 됐다는 거야? 에단이 <clears throat> 우리 학교로 in the middle of his first year in high school. 고등학교에서 his first year이니까 1학년 때 1학년 중간에 우리 학교로 전학 왔다. 이렇게 해석되겠죠? 네. 이쪽 따로 어려운 부분은 없는 것 같아서 넘어가렵니다. The following summer, 그 해 여름에 he asked the coach if he could join the football team as a sophomore. 자, 여기까지 먼저 이제 봅시다. 여기까지 봤을 때 일단 여러분들 요거 보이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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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할 거야? 그렇죠. 명사절의 if죠. 명사절 if 눈에 보여집니다. 명사절 if. 그러면 명사절 if는 뜻이 뭐였어요? 계속해서 설명할 줄 알았죠? 아니에요. 여기서 끊고 자, 이제 잠시 광고 보시고 채널은 고정해 주세요. 다시 돌아옵니다. 아, 뻥이야. <laughs> 네, 계속 이어가지도 않을 거고요. 일단은 여기서 딱 끊을 겁니다. 아쉽나요? 그 다음 거 빨리 이어갈게요.